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라이징 스타.
감사합니다.
네, 예쁜, 예쁜, 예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 라이징 스타 중에 몇 등 하시겠어요?
감사합니다. 아, 저 실수만 안 하면 네, 그걸 목표로 예.
<laughs>
<laughs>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씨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예, 좀 이따 뵐게요. 파이팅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네. 네, 네, 네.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이 방청
네네.
영혼으로 불러보겠습니다. 노래는 잘 못 불러요. 네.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세요. 네, 재밌게 보세요. 네.
오늘 쟁쟁한 예능 신인 떠오르시는 분들이 나오시는데 몇 위 목표?
네, 네. 뭐 못 먹어도 고 아니겠습니까?
아, <laughs> 역시.
KBS 첫 입성입니다.
야, 이제. 아, 그러네요.
KBS
아, KBS
연예인 김대호입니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
고맙습니다.
아무튼 KBS 첫 입성 축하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멋진 결과 있기를 빌겠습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